할렐루야. 자, 육이오 기도회죠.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조선인민국이 기습한 그날입니다. 남침한 그날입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이 성립된 때까지 약 삼 년 일 개월을 계속된 전쟁이었습니다. 북한의 남침으로 조국 강산이 순식간에 피로 물들었습니다. 후퇴에 후퇴를 했지만은 우리나라는 그 당시만 해도 어렵고 힘들었습니다. 그러나 대한민국이 기독교가 들어온 지 백사십 년이 넘었습니다. 각처에서 각처에서 그 어렵고 힘든 피내려 나는 그런 곳에서 기도하면서 이 나라를 참 하나님 앞에 매달렸을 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십 대 안에 강대국으로 만들었고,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핵전쟁이 없게 하나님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오니 우리는 늘 이 육이오 성회를 잊지 않고 또 일 년 열두 달 기도로 무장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격려사를 가름합니다.
감사합니다.